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7편 말씀입니다. 1절부터 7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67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다 같이 읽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읽으신 시편 67편의 말씀은 표제어가 <clears throat> 시, 곧 노래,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전체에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 표제어가 붙은 시편은 7편입니다. 그 <clears throat> 내용이 대부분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내용이 대부분인데, 오늘 67편이나 76편은 이런 도우심을 구하는 급박한 그런 간절함의 내용이 아니라 좀 더 밝은 분위기로 찬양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누가 기록을 했는지, 어떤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지는 나와 있지 않고, 다만 6절에 보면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는 표현이 있어서 아마 추수감사절인 장막절에 낭송되고 추수감사 찬송으로 불리는 그런 찬송 시입니다. 하지만 추수의 기쁨이나 추수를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내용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복과 구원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서 우리에게서 시작하지만 온 세계적으로 온 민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라고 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1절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민수기 6장에 나오는 제사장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을 들어서 축복한 내용이 그 기원이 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 제사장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손을 들어 축복하는 내용이 그 뿌리가 돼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데 그것은 이 내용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비춰주시는 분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이지요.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바알이나 아스타롯 같은 우상은 은혜를 복을 베푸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편이 장막절에 낭송돼서 추수감사 찬송으로 불렸는데 당시 중동에는 농사의 신, 수확과 결실의 신은 바알과 아스타롯 부부의 신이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은혜와 복의 출발은 그런 바알과 아스타롯 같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힘을 주어 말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고 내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은혜를 베푸는 것도 우리에게만 아니라 온 세계 만민에게 전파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모든 나라에 이것이 전파되고 증거돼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우리가 끝이 아니라 우리를 출발로 해서 온 세계 나라에 퍼지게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네게 복을 주겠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고 말씀하셨던 창세기 12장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속에는 복을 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 복을 온 세계에 나누는 복의 근원이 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지요. 이 시편이 기록될 때는 신약시대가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알고 있었던 구약시대의 시편입니다. 자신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할 그때에 온 민족에게 이 복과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전하고 나누라 하는 말은 쉬운 그런 고백이 아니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무슨 얘기죠? 복과 은혜를 온 세계에 나누게 되니까 민족들 모두가 주를 찬송하고 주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자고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 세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기쁘고 즐겁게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쁘게 한다고 하는 이 말은 한 사람의 전체가 기뻐하거나 모든 것을 전부를 기뻐할 때 흔히 사용되던 말입니다. 결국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은혜와 복을 받았으니 이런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3절과 똑같은 말씀이죠.
온 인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자. 그렇게 말하는 말씀입니다. 찬송하게 하소서 하는 말을 반복해서 말씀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하는 존재이고 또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6절, 7절에는 이 복을 주심에 대한 감사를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그렇습니다. 땅이 오곡백과를 결실해서 우리가 풍성함을 누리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온 땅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가진 것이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고백을 우리가 할 때가 많이 있죠. 어떤 때 보면 내가 가진 것들이 내가 어떤 수고와 애씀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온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두 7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1절, 2절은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알려지기를 그렇게 말하면서 6절, 7절은 하나님께서 이걸 복을 주심과 온 세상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3절과 5절은 내용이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으며 이 4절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본론일 것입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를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이제 하나님께 기쁘고 즐겁게 노래하면서 공평하게 다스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것이 주된 내용이라 하는 말씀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분이고 이것이 온 세계에 증거되며 많은 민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시편 기자가 바라는 내용이지요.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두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세계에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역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감사하며 그 복을 온 세계에 증거하고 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라고 권면하시는 시편의 말씀을 새김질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라 말씀하셨던 바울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언제 어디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은혜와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 앞서가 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은혜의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께 의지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